파사쥬팝 십일 점 오 이 번 문제 들어가자. 자, 이 번 문제 미리 얘기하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친 부분 있지. 이거를 기점으로 조금 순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대비를 해주는데, 일단은 저기 순서에 좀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however하고 also 같은 경우는 연결사도 좀 대비를 할 수 있도록 하자. 자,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 그럼 한번 볼게. 많은 유치원들이 미니버스를 고용하는 중입니다. 자, 뭐를 위해서? 여기서는 뭐 이용하는 중입니다. 이거겠지. 어, 수송을 위해, 그들의 어떤 아동들의, 그러니까 그들 학생의 수송을 위해 이용하는 중입니다. 미니버스는 어, 편리한 수단입니다. means가 명사가 되면 이거는 뭐 수단이지, 수단. 뭐를 위한? 바로 소, 소그룹을 수송하기 위한. 어떤 소그룹? 어, 열여섯 명까지의 승객들에 이르는 그 소그룹을 수송하기 위한 아주 편리한 수단입니다. 자, 미니버스가 편리하다 했는데, 자, 논지가 확 바뀌면서 뭐라고 하니? 그러나, 그러나, 어떤 문제점이 있나 보네. There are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고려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에 있어서? 바로 미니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 근데 그 미니버스들은 are used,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바로 아이들을 수송하기 위해, 어, 유치원과 그리고 다시 집으로 수송하기 위해, 그지? 어, 사용되는 그 미니버스를 제공할 때 고려해야 될 게 많대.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고려해야 될 게 많다 이거야. 그냥 무작정 그냥 미니버스 이용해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 얘기야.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얘기 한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자. 그러면서 첫 번째 나오는 얘기가 뭐냐? 운전은 is tiring. 왜? 운전이 피곤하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ing 능동의 형용사가 온다. 어, 충분히 피곤하게 합니다. 뭐 as it is 그 자체만 그 자체로, 그지? 그 자체 그대로 충분하게 피곤하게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여정이 is to be undertaken 취해진다면 뭐 이후에? 하루 온조로, 그러니까 하루 완전한 하루의 가르침 이후에, 그러니까 완전히 수업을 한 이후에 그 여정 말 그대로 운전하는 것이 취해진다면 그 가능성, 뭐에 대한, 재난에 대한 그 가능성은 is so high, 너무 높습니다. 자, 뭐 할 정도로? 이거 so as to다. so as to. 어, so that절 압축되면 이렇게 될 수 있어. 자, 그럼 뭐 할 정도로? 자, 가능하게도 뭐야, 그 노력을 자, 안전하지 못하게 만들 정도로. 그러니까 그게 위험하다 이거야. 어, 그 운전하려는 그러한 노력을 안전하지 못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위험하다 이 얘기야. 자, 또한 어, 미니버스를 운전하는 것이 is more demanding, 더 힘듭니다. 뭐보다? 보통 차 운전하는 것보다. 당연하지. 차가 큰데. 그리고 그 운전사는 should take care of the kids. 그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어떤 아이들? 근데 뒤를 한번 보자. 이 관계사 같으면 이게 뒤가 빠져야 되는데 life is literally in his or her hands. 완벽하지. 그러니까 이게 답이야. 이게 답. 그러면 이렇게 뒤에 완벽한데 관계사를 붙이려고 하면 뭐가 와야 된다? 바로 소유격이 오는 거야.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되니? 그 운전사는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생명은 문자 그대로 그 또는 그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가지고 이때까지 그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들, 미니버스를 제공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 쫙 나왔어. 그래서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몇몇 그 유치원들이 are now employing, 자, 고용하는 중입니다. 자질이 있는 운전사를 고용하는 중입니다. 해놓고 이건 not only but also 들어갔어. 자, 뭐 어떤 위험을 피하기 위해, 어떤 위험? 그 직원이 운전하는 위험. 뭐 할 때? 직원이 피곤할 때 그 운전하는 그 위험을 뭐야? 피하기 위해서 자질 있는 운전사를 고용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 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뭐 하기 위해서? 그리고 허락하기 위해서 그 직원이 아이들을 돌보도록 어디 버스에서 뭐 하는 동안? 그 전문가들이, 그 전문 운전수들이 운전하고 있는 동안, 그지? 이렇게 허락하기 위해서 어, 유치원들이 어, 자격 있는 기사들을 고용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글이었다. 그지? 뭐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지. 어, 말 그대로 아이들을 수송하는 미니버스를 고용, 우리가 이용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에 관한 얘기야. 근데 말 그대로 아까 초반에서 언급했다시피 우리 순서를 좀 잘 좀 기억을 하도록 하자. 알겠지? 그래서 그러나 그 다음에 driving, 어, 첫 번째 고려해야 될 것들의 예시로서 첫 번째 driving 나왔고, 그 다음에 또한 하면서 뭐야? 이게 미니버스 운전하는 게 어렵다 그랬지. 그랬으니까 이때까지 그 이유가 나왔으니까 이 앞에 이러한 모든 이유 때문에 지금 현재 유치원들이 그 전문 기사를 고용하고 있다 하는 내용의 글이었다. 자, 그리고 먼저, 어, 먼저 문법 답은 사 번이었고, 자, 수고했습니다.